안녕하세요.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laughs> 네, 이런 심리는 자신이 느끼는 불편한 감정이나 결점을 상대방에게 떠넘김으로써 그 책임을 회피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자기 방어 기제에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어, 하지만 나는 남들보다 우월하다는 생각으로 늘 남의 탓만 한다면 모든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런 심리에서 벗어나서 타인과 좀 더 성숙한 관계를 이루려면 불편하지만 먼저 자신의 불안과 결점, 또 낮은 자존감을 인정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오늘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신부님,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예, 예로부터 이렇게 탓을 하고 우리가 살았던 모양인데요. 근데 매사에 이렇게 남 탓만 하면 그 주변 분들이 참 많이 불편하시죠.
어, 그럼요.
네.
왜냐하면 이제 사람은 이제 항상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데 이 같은 이야기를 해도 좋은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얘기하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좋아하지, 같은 얘기를 해도 이제 안 좋은 얘기만 하거나 맨날 주변에 있는 사람을 탓하는 사람은 그 주변에 아무리 친한 사람이고 뭐 혈연 관계라고 하더라도 견뎌내기는 굉장히 어렵죠.
네.
네.
그렇죠. 네네. 우리 신부님은 항상 주변을 밝게 만들어주는, 기분 좋게 해주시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네.
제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신부님 모시는 날은 저희가 아주 행복합니다, 신부님.
네. 네. 아, 네. 네.
<laughs> 네. 아, 오늘 그 행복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하며 나누겠습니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로 이 시간 시작을 할 텐데요. 어떤 기도 바칠까요?
네, 오늘은 어, 스스로의 성찰로 예, 항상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어, 주님, 어, 하느님과 달리 저희 사람은 예, 늘 부족하고 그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무엇인가로 나 자신을 채워야 하는데요. 예, 무엇보다도 신자라고 한다면 하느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주고받는 걸로 자기 자신을 채워야 하는데, 예, 스스로를 스스로의 힘만으로 채우려고 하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다른 사람과 잘 지내지 못하면서 어떤 자기의 욕심이나 자기의 이기심만으로만 예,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이 지금 당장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어, 주변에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느님과의 관계도 잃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항상 잃지 않고 잊지 않고 무언가 겸손하고 그리고 또 무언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사람들이 조금 더 많아지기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 안에서 늘 기쁘고 행복한 것을 먼저 전해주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더 많아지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이제 전화 연결 이어가겠습니다. 모니카 자매님 연결돼 있습니다. 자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 나와주셨고요. 네, 자매님 저희 얘기 잘 들리시죠? 자매님, 네, 잘 안 들리세요?
이렇게 들려요. 예.
예, 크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 오늘 어떤 기도 사연으로 전화 주셨을까요?
음, 저, 남편이
네.
세례는, 세례는 받았는데 하나님을 별로 이렇게 의식질 않아요.
음.
네, 세례는 받았는데, 네, 주일미사도 안 가고 계세요?
네. 주일 미사는 참석해요.
음.
아, 네, 주일미사는 가시는데, 어, 진심으로 하느님을 만나고 계시는 않으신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네, 네.
음.
음, 그럼 자매님 마음이 안 좋으시겠어요?
<laughs> 제가, 저는 그 십오 년을 제가 조당에 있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 이제 십오 년 동안 그래 있다가 조당을 풀어서 그 제가 이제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했는데 너무 이제 기도하는 거고 뭐고 너무 방해를 하니까
음.
음.
저 사람이 이제 그 하나님을 완전 신뢰를 하질 않거든요. 오죽하면 성체를 건빵 같은 거를 주면 좋겠다고. 그런 거 주면은 뭐 씹는 맛이라도 있지.
아이고.
성체 그거 밀도 그거 하나 주면 삐쩍 주고 그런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신앙심이 완전히 없다는 거죠.
어.
음.
그렇네요.
예.
네, 신앙심도 없으실 뿐더러 우리 자매님의 신앙생활을 또 방해하시는 그런 지경이신가 봐요.
예, 그것도, 그것도 지금 제가 반장을
네.
음.
저는 어려서 선, 세례를 받았거든요.
네.
네.
어려서 세례받고 그래가지고는 그 하다 보니까는 성당에서 시키는 일은 조당 중에 있으면서도 제가 구역장까지 맡고 있었어요.
어, 예.
네, 네.
어, 그런 이제 우리 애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하기는 했죠.
음.
그러니까는 우리 애들 전부 다 보레 세례를 받았어요.
음.
애들은 보레 세례 받고, 우리 신랑이 다른 거는 다 좋은데 성당에만 나가지 마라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처음에, 처음에 저 선보러 왔을 때는 성당 다닌다니까 좋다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그래 자기 또 다니겠다 하더만은 결혼 딱 하고 나니까는 성당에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세요.
음.
그래 십오 년 동안 제가 굉장히 울면서 생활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십오 년 만에 이렇게 조당을 풀고 나니까는 저는 그냥 너무 좋잖아요, 또 기분이.
음. 그렇죠.
그쵸.
네, 네,
예.
예, 그런데 성당 일을 자꾸 못하게 하고 방해를 놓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어떻게 방해를 놓으세요?
성당 일을 하는 거를 하는 자체를 싫어하고 사람들 오면
어. 예.
못하게.
뭐 화내고 막 이러세요?
온다고. 예?
화를 내고 막 이러세요?
예.
어.
근데 자매님이 그 성체를 아, 뭐, 뭐 씹는 맛이라도 이렇게 건빵으로 뭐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면 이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매사에 좀 부정적이고 좀 자매님 힘들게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가정생활은 괜찮으세요?
예.
우리 자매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가정생활에서도 좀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어떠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금전 문제가 제일 문제가 되거든요.
금전, 어.
자기가 번 돈은 자기가 번, 자기 돈이다고만 생각을 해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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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가, 자기가 벌었는데 가정의 돈을 써야 되냐, 이런 식이거든요.
아, 가족 돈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예.
음.
왜 남편은 당연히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다가 가족을 위해서 써야지.
어. 음.
음.
왜 당신은 그러느냐고 그러면은 내가 번 돈인데 왜?
어.
그러니까는 내가 번 돈도 자기 돈, 자기가 번 돈도 자기 돈, 자식이 번 돈도 자기 돈,
그러시군요.
음.
무조건 자기 돈이어야 돼, 그냥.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갈등 상황이 있으시네요, 자매님.
예, 그리고 저를 자꾸 정신병원에 갔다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좀 자기한테 좀 말대꾸하고 대들으면은 미쳤다고 정신병원에 갖다 집어넣으려 하고.
네. 네.
음.
네.
그 자녀분들은 그런 아버지를 보고 뭐라 그러세요?
아이고.
그 제가 이제 애들 어렸을 때 그랬거든요. 아버지는 못 배우고 무식해서 그러니까 너는 배워야 된다.
음. 음.
어? 배워야지. 이러면서는 애들은 다 공부를 가르쳤거든요.
네.
음.
그런데 자기 배울 때는 이런 식으로 안 배웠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배운 게 없는데 어떻게 자기가 배운, 자기 배울 때는 그런 식으로 안 배웠다 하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는 제가 너무 힘들고
음, 음, 음,
음, 힘드시죠.
뭔 무슨 생각에도 자기는 이제 시골에서 자랐고 저는 서울에서 자랐거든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자라는 환경 자체도 틀리고
음.
음,
그러니까 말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음.
그러시네요.
대화를 하다 보면은 자기는 우물안 개구리는 우물안 그게 제일 그 세계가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음.
근데
그쵸.
네, 네.
예.
예, 근데 지금 부산 와서 생활한 것도 그건 오십 년 지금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아, 부산에 사세요?
예.
어,
그런데도 별로 변한 게 없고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자기는 엄청 자기가 잘나고 잘나고 멋있고 영리하고 다른 사람은 무조건 막 무식한 사람이다 이렇게 취급을 해버리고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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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식구들도 무시하고 우리 자매님이 믿으시는 하느님 또 신앙생활 이런 것도 무시하시고 좀 이러시네요. 네, 그 자녀분들한테는 어떻게 대하세요?
그런 점이 있어요.
뭐 폭력적이라거나 이렇진 않으세요?
지금 이제 애들이 다 컸으니까
그러진
음.
예, 다들 이제 결혼했고 우리 큰애만 지금 결혼 아직 안 하고 있거든요.
않고. 네.
아, 그럼 큰아들은 같이 사세요?
아.
예.
아, 그러면 그 큰아들, 이제 큰아들이 어쨌든 어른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나이가 오십이니까 그래.
네, 근데 그 어른인 큰아들이 이제 결혼 안 하고 이랬는데도 그냥 별 말씀 안 하세요, 아버님이?
결혼 관계에 대해서는 뭐 아들, 아들이 지가 능력이 없어서 결혼 못한다 이런 식이고,
응, 응. 아, 그렇게 얘기하신다고?
예.
아,
저희가 오늘 방송 시작하면서 자매님, 어, 좀 자존감이 낮다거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거나 이런 경우에 더 남을 탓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다는 말씀을 이제 나눴거든요.
예.
네, 우리 자매님 보시기에는 우리 형제님 왜 그러시는 것 같으세요? 왜 어떤 뭐 상처가 있다거나 아니면 뭐 알코올 문제, 알코올 중독 문제를 겪고 계신다거나 에, 형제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자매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아니, 그런 문제는 전혀 없어요.
아, 그런 건 또 없어요. 어, 그냥 고집이
없고.
예.
세신 거구나.
예.
자기 생각이 확고하시고, 그죠?
음. 음.
예.
남의 얘기 잘 안 듣고.
남의 말을 절대 안 들어요.
예, 그게 이제 저희 아버지가 그러시거든요.
아이고.
네. <laughs> 네, 저희 아버지가 그러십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자매님 얘기를 제가 잠깐 들으면서 그 이제 힘드셨잖아요, 자매님, 그죠?
네. 네네. 네.
예.
그리고 아마 내가 제가 잘은 모르지만 아마 자녀분들 보고 사셨을 거고, 그쵸?
음. 네 네.
예.
예, 그리고 뭐 가족은 원래 건드리면 안 되지만 예, 시어머니도 별로 그렇게 도우면 안 되고, <laughs> 그죠?
음. 음.
예, 저희 어머니가 그러셨거든요. 예, 저희 어머니 예전에 할머니 살아계실 때 저희 어머니가 그때는 요양병원 이런 게 없을 때여가지고 팔 년을 이제 병수발을 맨날 하셨어요.
음. 네 네네. 네.
대소변 다 받아내고 이러면서.
음.
그런데도 할머니는 전혀 고마운 게 없고, 예, 그리고 이제 아버지한테 맨날 이루고 엄마가 잘 안 해준다고. 근데 이제 엄마가 너무 잘 해주셨거든요.
음.
근데 그런데도 어쨌든 할머니는 이제 답답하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데, 그런 걸 보면서 지금 잠깐 자매님 얘기를 들으면서 형제님이 그래도 좀 다행인 거는 조금 뭐랄까 이제 폭력적이거나 이제 뭐 알코올 이런 문제는 없다고 하셔서.
음. 음.
아니, 알코올 문제는 없는데
있어요? 네.
네.
폭력이 심해요.
근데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폭력이 심하다는 게 그러니까 이제 자매님을 때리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저를 때린다.
아, 자매님을 때린다고요?
아이고 네.
제가 지금 환자거든요.
어.
아 네.
지금 허리를 다쳐가지고
네.
자기가 지금 제 요양보호사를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요양보호사를 쓰려니까 못 쓰게 하더는 거예요.
어.
자기가 하겠다고. 그래갖고 자기가 자격증을 따갖고 요양보호사를 하고 있는데 나는 요양보호사 자격증까지 있는 사람이다.
음.
이걸 의시되는 거예요, 그냥.
아, 본인이 있다고.
음.
예, 그냥 나를 돌보는 사람이 있다.
어.
이게 아니고 자기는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다 하고 이걸 의시돼, 그냥.
내가 있다. 어.
네 네네.
이게 나를 돌보는 사람이니까 나를 돌봐줘야 되는데 그런 건 전혀 없고,
네 네네네.
음.
이게 내가 조금 이제 뭐라 하고 좀 대들거나 그러면은 미쳤다고 때리고.
아이고 자매님.
아, 자주 그러세요?
예?
자주?
지금은 내가 내가 의식을 환자다 보니까 자기가 요양보호사 의심 박탈당해버리거든요. 내가 신고하면은.
네네네.
음 네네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래도 자기는 내 요양보호사다 이것만 가지고 의식되지. 자기 밥 먹은 거 자기 밥그릇 설거지 하면서, 응?
음.
하, 나는 이런 사람이다.
아 네.
내가 반찬은 내가 몸이 아무리 의식해도 내가 시장 바닥 반찬 다 해주거든요.
어.
음.
자기 반찬 같은 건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요양보호사를 쓰는 것 같으면 요양보호사가 이런 건 내가 다 해주고 청소 다 해주고 이러는데, 응?
음. 그쵸. 도와주시죠.
당신은 나 위해서 해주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어.
네 네네네네.
당신 밥 먹은 거, 어, 그거 설거지 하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걸 가지고 그렇게 의시되냐고 내가.
음. 네 네네.
그러면은 아, 당신 손에 물도 안 되니까는 응?
진짜 좀
손이 곱지 하면서는.
아,
음.
고집이 정말 세시네요. 남의 말을 안 들으시고 그냥 본인께서 당신께서 생각하시는 게 그냥 맞다고만 생각하시네요.
예예.
그럼 자매님 얼마나 불편하세요. 힘들고. 어, 내가 신고를 하면 자격증 박탈된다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거 보면 자매님도 많이 쌓이셨는데 뭐 전문가의 상담을 좀 받아본다거나 아니면은 부부 프로그램 교회 내에도 엠이라든지 있잖아요. 좀
애미도 제가 두 번이나 속이고
어,
네.
제가 돈을 내, 내고 갔는데 성당에서 신부님을 보내주시는 거다고 그러니 가자 하면서 꼬셔갖고 두 번이나 갔다 왔어요.
가셨어요? 어. 어, 예, 예. 어.
그런데도 아.
갔다 보니까 좋다고는 해요. 좋다고는 하는데 변화되는 건 없어요.
어. 그래도 가자고 하면 가긴 가네요.
예?
그래도 가자고 그러면 가기는 가네요. 형제님이.
공, 공짜니까. <laughs>
아니, 꼭, 아니, 그러니까 공짜네도 어쨌든. 그래도 이게 형제님이, 제가 잠깐 들으면서 형제님이 그래도 장단점은 있으시네. 그래도 하자고 그러면 또 하긴 또 하네요. 또. 신기하네.
제가 고집이 있거든요, 또.
어.
고집이 있으니까 한번 하자 하면은
음.
음.
그거를 자기가 꺾어줘야지. 안 그러면은 막 그러니까는 자기가 수그려 주기는 수그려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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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은 제주도 이시들 농장에 가면서도 돈을 백오십만 원이나 데려가 가서도 변화되는 게 없더라고요.
음. 형제님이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총
나이가?
여덟이요. 칠십여덟.
칠십여덟.
예.
기본적으로는 마음이 좀 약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아, 예, 아내가
예. 약하면서도 강해요.
음. 그치. 야, 그러니까 그, 그 나이 때 이제 아버님, 그 남자들의 전형적인 그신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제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 아버지도 지금 일흔아홉이신데 이제 그냥 그 나이 때 그냥 전형적인 그분이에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걸 뭐 좋다 나쁘다를 뭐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이 그 뭐 그 시대를 산 분은 그런 거니까.
네, 네.
그래서 형제님도 아마 되게 어렵게 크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뭐 부유한 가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막 귀염받고 크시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되게 어렵게 크셨겠지.
그래, 그래도 부모가 다 살아계시잖아요.
음.
우리 시어머니가 구십까지 살으셨거든요.
아니 이제 몰라. <gasps> 어.
음.
저는 우리 친정엄마가 서른일곱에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일찍 돌아가셨구나. 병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예.
아이고.
그래서 남편 의지하고 이렇게 좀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 남편은 남의 말은 듣지를 않고, 예, 말씀하신 대로 약하면서 강한 분이라 뭐 다른 사람 처지는 생각을 안 하시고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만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예, 절대 자기 몸 건강 관리는 철저하게 해요.
네.
그런 분들이 또 되게
그러니까요.
그래도 남을,
건강해요.
네.
네. <laughs> 네.
네.
뭐, 가족을 위해서 이런 거는 저, 전혀 없어요, 그냥.
없죠.
그니까, 예.
다른 사람이 어떻게 고통받는지도 모르시는 거죠.
왜 본인이 안 아프니까, 네.
음.
근데 이렇게 칠십팔 년을 그렇게 살아오셨는데 또 자매님이 또 이렇게 맞춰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오셨으니까 가정을 유지하시기 위해서 더 변하시기는 힘드실 것 같고 자매님 너무 힘드실 텐데요. 저희가 그래도 조금의 변화를 다시 한번 기대해 보면서 자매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 바치겠습니다. 자매님. 뭐 수도 없이 기도하셨겠지만
그러니까 저를 저를 자꾸 미친 사람 취급을 하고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지만 않으셨어도.
자기하고 살아온 세계가 틀린, 틀리니까 나는 전혀는 미친년이다.
그러니까요. 네. 아이고.
나 그런 식으로 하고 뻘짓하면은 정신병원에 갖다 집어넣어야 된다 하고.
음. 그 예전보다는 조금 누그러지셨어요, 형제님이?
아유. 네.
아니면 똑같아요, 옛날이랑?
지금 환자다 보니까 자기가 환자를 돌보는 사람이라 이리 하니까는 조금 좀 누그러진 게는 누그러진 거죠.
응, 응.
우리 사이가 그래요.
아, 조금 누그러지긴 누그러졌어요?
어머니 저 처음에 결혼했을 때 저희 앞에서도 바싹 없고 어머니 때리고 그랬는데 그래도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니까 어, 그래도 어머니 많이 의지해줬어요.
응. 아, 진짜요? 하, 예. 아이고, 네.
지금은 사이가 어머니 나 집 사면은 어머니 저하고 저 따라 나가 살아 이러더라고요. 이
어,
아이고.
사람아 이거 내 집인데 왜 내가 자네를 떠나가.
아휴.
음,
왜 어머니 집에 그렇게 그러셨냐고서.
네.
아니야, 나는 이 집 주님이 나한테 주신 집이고
네,
음,
나는 이 집에서 나는 내 뼈 묻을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자네도 여기서 나 살 때까지 같이 살든지 나가 살든지 그건 자네 알아서 하라고 내가.
음,
음, 네.
음,
사이가 지금 안 나가고 지금 십팔 년째 결혼하고 아직까지 여기 같이 살고 있어요.
아,
음.
우리가 단독주택이거든요.
네네.
어, 예, 예, 예.
네, 저는 이 층에 살고 사위는 밑에 살고.
아, 밑에 살고.
네.
아, 아이고, 자매님 그냥 쌓아오셨던 이 서러움이 섭섭함이 또 위로 올라오셔서 또 울먹울먹 하시는데요. 자매님 지금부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매님 마음 단단하게 가지시고요.
네.
기도에 의지하고 하느님의 은총을 또 구하겠습니다. 전화 끊지 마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네.
네, 기도 후에 또 신부님 말씀 짤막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 바칠까요, 신부님?
어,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주님, 그 모니카 자매님의 이야기를 또 주님께서는, 저희는 오늘 처음 들었지만 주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아마 많이 들어오셨을 텐데요. 그 모니카 자매님 그 연배, 연세 때에 예, 많은 어머님들이 뭐 대동소이하게, 어, 그 엄격한 아버님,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가족보다는 예, 남들에게 잘해주는 그런 아버님들과 살아가시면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우시고 또 상처 많이 받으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그 모니카 자매님의 이야기가 모니카 자매님 한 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았던 그 모든 어머니들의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서 예, 마음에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그 모니카 자매님께서 그 형제님께 어떤 아내로서 또 여성으로서 받아, 받아야 되는 어떤 배려나 존중이나 사랑을 어, 많이 받지는 못하셨지만 분명히 모니카 자매님께서 견딜 수 있도록 하느님과 또 자녀를 비롯한 다른 사람들이 형제님이 주시지 못한 것들을 충분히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게 형제님이 직접 주는 것에 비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간까지 모니카 자매님이 가정을 지키고 또 자녀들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모니카 자매님과 함께 해주시고 또 모니카 자매님에게 어, 필요한 좋은 분들 많이 보내주시기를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형제님께서 조금은 예전보다 누그러지셨다고 하니까 조금 더 관대한 마음 가질 수 있도록 하느님께 뭐 기도나 다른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진 않지만 모니카 자매님의 신앙을 보셔서 형제님께서 조금 더 너그러운 사람, 그 다음에 모니카 자매님에게 조금이라도 미안한 마음 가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니카 자매님의 마음을 헤아리셔서 형제님이 회심할 수 있도록 또 이끌어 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남편 되시는 우리 형제님께서 좀 너그러워지시기를 예, 기도 바쳤습니다. 회심하시기를 기도 바쳤는데 어떠셨어요, 자매님?
예, 좀 위로가 됐습니다.
위로가 됐어요.
네.
아유, 다행입니다. 예수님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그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제 저희 아버님도 굉장히 엄하시고 굉장히 무서우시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뭐 이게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아버지는 옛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나마 자매님의 형제님은 조금 나아지셨다고 하니까 아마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 형제님이 미안한 마음이 드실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대부분의 이제 그 연세분들이 이제 남은 건 자존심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가족한테 자존심을 세우면 안 되는데 이제 본인이 이제 세상에 남은 거라고는 자존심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제 그거를 가족들한테 내세우시고 계시는데 그게 나에게 또 내 가족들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형제님이 조금 빨리 깨달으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아마 주변 분들이 자매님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자매님께 많은 것들 베풀어 주시고 계실 테니까 형제님에게 못 받으신 것에 대해서 너무 서운해하거나 미워하지 마시고 그래도 나는 내 주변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 사람들한테 난 많이 받았다, 그 마음으로 조금 더 자매님이 좀 관대한 마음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매님이 너그러운 마음을 잃지 않으셔야 형제님도 너그러워지신다는 거, 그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자매님, 신부님께서 이렇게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휴, 어쩜 저럴까, 어쩜 저럴까, 나한테 왜 저럴까 생각 많이 하실 텐데요, 자매님. 어, 자매님, 오늘 우리가 바친 기도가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매님, 오늘 귀한 전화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네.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참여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공이 이이칠삼 일공오삼 번입니다. 익명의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참 예수님, 신부님, 저는 개신교를 다니고 있어요. 요즘 기도 생활도 안 되는 힘든 상황에서 우연히 가톨릭 평화방송을 보면서 천주교에 관심이 생겼어요. 성당을 다니고 싶으나 시댁이 개신교예요. 어찌해야 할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하셨습니다, 신부님.
네, 그 왕왕 이제 이런 특히 이제 교회에 다니는 분들 또 아니면 집안이 교회인 분들이 성당에서 가끔 이렇게 면담 아니면 고민 상담 얘기하실 때 이제 뭐 이제 상황이 다 다르니까 딱히 뭐라고 이렇게 정답은 없지만 이제 권해드리는 거는 두 탕을 뛰시기를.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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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제 교회도 가고 이제 성당도 가는 게 그나마 받아들여지는 곳이라면은 두 탕을 뛰기를 바라고요.
네.
만약에 그것도 아니는 완고한 데라고 한다면은 그 뭐 시댁이나 아니면은 뭐 시어머니나 이제 마음이 바뀌실 때까지는 어떤 천주교에 대한 나의 호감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교회를 좀 열심히 다니시기를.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뭐 내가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간에 상대방이 원하는 걸 내가 해줘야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도 들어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짧은 사연으로는 이제 어떤 상황이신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주 완고하신 데가 아닌데 교회를 다니기를 바란다. 그럼 두 탕을 뛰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아니라 아주 완고한데 나는 성당에 좀 가고 싶다 하시면은 조금 기다리는, 그러니까 어쨌든 신앙이라는 거는 좀 기다림이 필요한 거잖아요.
음. 네, 네.
근데 하느님한테 무언가 받을 때도 그렇고 내가 바라는 게 이루어질 때도 그렇고 뭐 교회 다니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시댁이나 아니면 뭐 시어머님의 마음이 조금 더 누그러지실 때까지는 천주교에 대한 그 나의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어쨌든 하느님은 같은 하느님이니까 믿는 방식은 조금 다르지만 그 시댁이 원하시는 거를 해주시면서 좀 기다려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날까지 이 천주교에 대한 관심 사그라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사연 주신 익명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하겠습니다.
네, 주님, 어, 같은 하느님을 믿으면서 하느님을 믿는 방식이 다르다고 해서 예, 다른 것을 못하게 하거나 다른 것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어, 무엇보다도 하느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다라는 것을 이 사연을 보내주신 자매님의 예, 가족분들이 아시기를, 그래서 하느님께서 사람들에게 가장 원하시고 사람들에게 가장 바라시는 것은 예, 사랑을 실천하고 그 사랑이라는 게 나와 다른 사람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 자매님의 가족분들이 아시고 예, 자매님의 마음이 예, 가족분들에게 가닿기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이 기도 중에 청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네, 익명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바쳐주신 하성용 유스티노 신부님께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